예, 우리 하나님 말씀 요한 1서 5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니 또한 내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뇨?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예, 8절 읽어주세요. 시작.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예수께서 그리스도심은 뭐냐면, 자, 4절에 보니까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찾으세요. 요한일서 5장 대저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요, 저와 여러분들을 이 세상 살아가면서 질병에 지고 질병에 묶여있고 가난에 묶여있고, 그죠? 빚더미에 허덕이고, 그죠? 변화되지 않는 자식들의 그 인생에 때문에 내 마음에 평생이 근심이 되고, 그죠? 막혀있는 사업도 막혀있는 우리 인생 문제, 남편의 문제 여러 가지 때문에 좌절하고 절망하고, 그죠? 그렇게 살아가도록 우리를 만드신 게 아닙니다. 그죠? 우리 한번 봅시다. 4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5장 4절 시작. 대저 하나님께서 난 자마다 세상을 뭐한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이기느니라. 물론 영적인 것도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또 영적인 것들, 영적인 것이 가장 크죠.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하지 않는 그런 것들 때문에 내 인생이 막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죠? 하나님은 십자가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내가 세상에서 당하는, 만나는 많은 고난과 질병과 수없이 많은 질병과 그다음에 또 내 자신의 실력 없음, 능력 없음, 그죠? 실패와 좌절과 절망에서 낙심하고 무너지고 뒤로 물러나서 멸망으로 가고 하는 그런 인생으로 우리를 만드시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로 하여금 어떤 인생? 세상을 이기는 인생. 아멘. 세상에서 만나는 문제를 뛰어넘는 인생. 아멘. 다윗이 아삽이 그런 고백을 합니까? 내가 여호와를 의지하고, 시작. 내가 여호와를 의지하고 뭘 뛰어넘나이다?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 나의 구원이시고, 여호와 하나님 나의 힘이시고, 여호와 하나님 나의 능력이시고. 그런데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그래요? 같이 한번 따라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내가 연약해서 병이 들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도 내가 그 병에 굴복하지 않고 그 병으로 인해서 망하지 않고 그 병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나에게 주신 그 인생을 그 병에 의해서 병상에서 아무것도 못하고 그런 인생이 아니라 그 병을 뛰어넘는, 그 성벽을 뛰어넘는, 또 나의 능력 없음, 나의 그 지혜, 나의 총명하지 아니함, 그런 것이 아니라, 그렇죠? 그것을 뛰어넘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자들로 우리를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위대한 십자가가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능력으로 살아요. 학벌로 살아요. 또 능력 많은 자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누구의 능력으로 살아요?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빌립보서에 보니까 한번 받아주시면 고맙습니다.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삽니다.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삽니다.
아멘. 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2026년도에는 내게 능력 주시는 그 능력으로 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4절 5절 같이 한번 들어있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반드시 세상을 이긴다. 아멘. 그죠? 내 능력이 아니라 나에게 능력, 내 안에 누가 계세요? 예수 그리스도 계시잖아요. 한번 받아주시면 고맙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어디 계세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내 안에 계십니다.
내 안에 계시는 거예요.
아멘.
근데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로서 난 자는 어떤 사람이냐? 여러분 보세요. 자, 한번 저를 보세요. 한번 스스로 생각해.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왜 안 들어요? 자, 확신이 없죠? 자, 다시 한번 그러면 여기서 봅니다. 1절을 읽어봐요. 1절을 시작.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어떤 사람이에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자. 옆 사람 물어봐요. 당신은 예수님을 믿습니까? 시작. 자, 그러면 당신은 누구예요? 하나님께서 난 자예요. 그러면 나는, 자 보세요. 그러면 나는 누구요? 자, 그러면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인 것을 믿는 사람은 손 들어봐요. 그죠? 우리는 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예요. 아멘. 따라하세요. 옆 사람 축복하시다. 당신은 하나님께로서 난 자이기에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이기에
당신은 세상을 이기는 자입니다.
당신은 세상을 이기는 자입니다.
아멘. 세상을 이긴다는 것은 우리 앞에 있는 환난과 고난과 어려움과 질병과 실패와 모든 것들을 뭐예요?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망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러면 하나님을, 근데 그분이 누구냐? 자, 4절 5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그렇죠. 여러분, 승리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승리하는, 질병에서 승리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믿는 사람이에요. 아멘. 믿음은 언제 생겨요? 들을 때 생겨요. 로마 10장의 시작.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보세요. 성경에 뭐라고 그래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예수를 믿는다. 아멘. 예수님은 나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나의 죄를 건지시기 위해서. 아멘. 주에서 지옥 멸망가지 않기 위해서 나를 구원하신 분이시다. 아멘. 믿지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들 하나님께 난 자입니다. 그걸 믿으세요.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입니다. 따라하세요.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입니다.
그 결과는 내가 세상에서 승리하는 자입니다.
그 결과는 내가 세상에서 승리하는 자입니다.
누구의 힘으로? 예수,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누구의 권능으로? 내 안에 계신 성령의 권능으로. 그러면 예수님은 누구세요? 자, 5절 6절 시작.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이기는 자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고린도서 1장에 보니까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의 부르심을 보라. 너희 중에 권문세가가 있느냐, 능력 있는 자가 있느냐, 똑똑한 자가 있느냐, 부자가 있느냐, 많이 배운 자가 있느냐? 없다. 가난하고 힘없고 능력 없고 천하고, 그죠? 아우, 그 천하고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그러니까 우리들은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우리는 천한 사람들이었어요. 무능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을 택해서, 그러면 이것은 누구예요? 아무라도 자기의 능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하게 하시려고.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 내가 능력 없다고 좌절하고 절망하지 마세요. 그죠? 또 능력 있다고 교만하지 마세요. 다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뭐하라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라고. 아멘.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라고. 성도가 승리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십니다. 자, 그런데 이분은 누구세요? 자, 우리 한번 봅시다. 6절 시작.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물과 피로 오셨
예수님 뭘로 오셨어요? 물로 오셨고 피로 오셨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7절 시작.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자, 저를 보세요. 예수님 뭘로 오셨어요? 물로 오셨어요. 물은 뭐라고 그랬어요? 말씀으로. 그러니까 예수님 뭘로 오셨어요? 말씀으로 오셨어요. 그 다음에 뭘로 오셨어요? 십자가의 보혈로 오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그러면 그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 어떤 자들이냐? 요한계시록 14장 4절만 읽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 4절. 저는요, 저와 여러분들이 2026년도에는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 그래서 나는 예수가, 여러분, 나는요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그죠? 히브리서 뭐죠? 베드로전서에 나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하나님의 소유요. 맞지요? 따라서 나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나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나는 이 세상에 왕 같은 존재로 살아갈 자입니다.
나는 이 세상에 왕 같은 존재로 살아갈 자입니다.
아멘. 그죠? 자, 같이 그러면 어떤 사람들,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예수님을 믿는 자. 그러면 예수님 뭘로 오셨어요? 물로 오셨어요. 그죠? 자, 우리 한번 요한계시록 14장 2절인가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몇 절이에요?
4절.
4절입니다. 시작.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자, 보세요. 어린 양이 어디를 인도하든지 뭐 하는 자며?
따라가는 자며.
어린 양은 누구예요?
예수
근데 그분은 뭘로 오셨어요?
물과 피로
물과 피로. 그럼 물로 오는 뭘로? 물이 뭐예요? 말씀으로 오신 그 어린 양을 따른다는 건 뭘 따르는 거요?
말씀을 따른.
말씀을 따르는 거야.
아멘.
아멘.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목자 되신 그 예수님은 33년 6개월 동안 제자들에게 친히 동행하시지만 그전에 이제는 뭘로 역사하세요? 지금은 이 시대는 따라서요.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누구를 따라가는 거다?
말씀을 따라가는
어린 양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다.
아멘.
아멘. 여러분, 자, 창세기 12장에 예수님께 찾지 말아요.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아, 네 아비 본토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어디요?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 이게 어디냐고요? 가보면 알아. 이게 믿음이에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께 놀라운 약속을 하십니다. 네 인생에 너를 축복하는 자가 있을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만나게 될 것이다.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서 너를 축복하는 자는 내가 축복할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너를 저주할 것이다. 그것을 사람들이 알 것이다. 그죠? 아, 저 사람 아브라함은 건들면 안 돼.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야. 내가 축복했더니 아브라함 그 축복이 막 나한테 임했고, 아, 내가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을 저주했는데 그 저주가 그대로 그 사람에게 임해서 함부로 하면 안 돼. 여러분, 이게 뭐 하는 사람이요? 하나님을 보호하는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보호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요? 그 말씀을 따라 마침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뭘 따라갔어요? 말씀 따라갔어요. 누구를 따라갔어요? 요한계시록 14장 4절에 어린 양 예수께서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2026년도에는 오늘도 말씀을 받을 건데 그 말씀이 나를 인도하게 하세요. 이 기록된 말, 오늘 우리가 받는 이 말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성경을 매일매일 묵상하고 읽으면서 이 말씀이 나를 인도하도록 아침에 일어날 때 말씀을 피세요. 한 장이나 작정하세요. 내가 한 장에 하루나 한 장이나 두 장을 내가 반드시 읽으리라. 구약이 어려우면 신약 읽으세요. 구약이 또 재밌어. 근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를 건너뛰어.
레위기는 힘드니까. <laughs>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그때부터 막 재밌잖아. 아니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읽어요. 하루에 한 장 내지 두 장 읽어. 아니면 시편을 읽어도 좋아. 그래서 반드시 기도해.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나를 인도하옵소서. 그게 하루하루 쌓이면 한 달, 두 달, 12달, 내년 우리가 2026년 12월 31일 맞죠? 그때도 하나님께 나를 이렇게 인도했습니다. 말씀이 나를 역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2026년도에 받았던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라고 오늘처럼 간증하게 될 거예요. 아멘. 우리 옆 사람 축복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인도하게 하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인도하게 하라.
어린 양 예수님이, 말씀이신 어린 양 예수님이 어디든지 나를 인도하든지 나는 따라가겠습니다.
어린 양 예수님이, 말씀이신 어린 양 예수님이 어디든지 나를 인도하든지 나는 따라가겠습니다.
결단하세요. 아멘. 여러분 여호수아의 3장에 보면 그죠? 여호수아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3일간 기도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언약궤를 메고 가라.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그 요단강 건너갈 때 그 뒤를 따라가라. 왜 따라가야 돼요? 너희가 이번 이 길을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이라. 그리하면 네가 언약궤를 따라가면, 하나님 말씀 따라가면 뭐라고 그래요? 네가 어떻게 행할 길을 네가 뭐하리라? 알게 되리라. 900m 정도, 900m 정도 떨어져서 가라. 그러니까 900m 떨어지면 어때요? 그 말씀이 보이는 거야. 아멘. 말씀 따라가라. 맞죠? 제가 수없이 얘기했죠? 요즘 많이 얘기하죠? 뭐예요? 오베데돔의 집에 언약궤가 들어가니까, 그 집이 언약궤 말씀이 들어가니까. 여러분 제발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엘리 제사장이 그 언약궤를 갖고 있었는데 그 집이 망했어요. 말씀대로 안 살아. 아비나답의 집에 몇 년, 20년 이상 있었어요. 아무 역사하고 마지막에 아비나답 아들 누구? 웃사가 하다. 그러니까 그 집이 웃사가 죽을 수밖에 없어. 왜? 여러분 하나님이 레위기에 그랬거든요. 언약궤는 반드시 제사장이 매라는 게 성경에 기록돼 있어. 근데 그걸 몰라도 제사장은 레위인들을 알아야 돼. 근데 아비나답도 그걸 몰라요. 그래서 결국은 그 사단이 난 거예요. 맞죠? 그런데 그 말씀을 알아요. 하나님의 언약궤에 대해서 알아요. 그게 누구예요? 오벳에돔. 3개월 만에 역사가 일어나는 것 봐. 3개월 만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 보세요. 밤새라고 하면은 뭐예요? 밤새 한 마리도 못 자. 그럼 밤새면은 뭐예요? 몇 시부터 밤이야? 몇 시부터 고기 잡으러 갔을까?
10시? 8시? 그죠? 7시. 요즘 7시 되면 깜깜하잖아요. 밤새. 그래갖고 새벽 미명. 그러니까 밤새 못 잡았다 그러면 지금 사람들이 아침이 밝았고 사람들이 와가지고 싹 했는데 예수님이 설교 아침밥 먹고 지금 뭐 했잖아? 12시간 이상일 수 있어요. 맞지요? 근데 주님이 말씀 설교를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뭐예요? 베드로야, 어디로 가자? 그물을 내리자. 같이 가자. 그죠? 그물을 내리니까 이적과 기적이 일어나요. 그죠? 지금 이 말씀을 이제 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예수님 명령합니다. 이제 그 설교를 들었어요. 그 다음에 예수님 베드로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자. 그리고 예수님 태우고 깊은 데로 가는 데가 얼마나 걸릴까? 뭐 배저 가니까 뭐 갈릴리 호수는 안 가봤지만 크다고 하면 20분 내지 30분 갔겠죠? 12시간 동안 한 마리 못 잡았는데 주님 말씀 순종하니까 20분 안에 30분 안에 그 한 방에 해결되는 거 보세요. 12시간을 우리 과학에 잡아서 12시간 동안 한 마리 내 노력은 아무 쓰는데 주님 말씀하시니까 20분 만에 30분 만에 한 30분 정도 되겠지, 그죠? 30분 만에 그 문제, 성경은 안 나와요. 근데 30분 만에 해결되는 거 보세요. 말씀이 들어가니까 석 달 만에 그 집이 복이 임해요. 믿어지만 아멘. 여러분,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세요. 그 말씀을 따라가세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 기록된 말씀을 따라가세요. 기도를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들으려고도 노력하세요. 그럼 그보다도 더 정확한 게 뭐예요? 우리는 내 생각을 하나님 생각이라 할 수 있고, 그죠? 우리 나중에 보니까 아, 이거였다. 그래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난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뭐 로스쿨은 또 노력하면 되잖아. 공부하면 되잖아. 근데 크론병은 뭐예요? 평생을 가야 돼. 그래서 나는 우리 은수가 얘기했는데 나 진짜 싫어요. 어느 날 유튜브로 보니까 그거예요. 평생 그 크론병을 잘 관리하면서 살아가는 법 막 그런 게 나오고, 그러면 나는 막 분노가 일어나요. 왜 그걸 관리한다고 그래? 주님이 역사하시면 끝나는 건데, 주님이 이미 해결하신 건데. 여러분, 말씀 따라가면요 순식간에 이루어져요. 문제는 내가 말씀을 안 따라가요. 우리 2026년도에는 말씀을 따라가면요, 말씀을 읽으면, 말씀을 묵상하면 내 안에 믿음이 그냥 말씀 따라가면 주님이 내가 말씀을 읽는 순간 소리내서 읽으세요. 근데 읽을 때 반드시 소리내서 읽으세요. 눈으로 읽지 마세요. 그러면 성경 한 장이 있는데 몇 분 걸릴까? 성경 창세기 1장 몇 분 걸릴까?
3분 5분 소리내서 읽으세요. 반드시 소리내서 읽으세요. 그러면요, 내 안에 성경을 소리내 읽는 순간에 내 안에 하늘문이 열리고 내 안에 믿음이 확 부어져요. 그죠? 그러면 삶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그렇게 한번 2026년도 살아봅시다. 한번 그렇게 살아봅시다. 우리 사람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시작. 여러분 사도행전 <laughs> 27장에 보니까 유로굴라로 광풍이 막히죠. 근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래요? 어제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라. 어제 천사가 나한테 말했다. 너희 중에 죽는 사람 한 사람도 없다. 사도 바울이 그래요? 나는 따라서 나는 그 말씀대로 되리라고 믿노라.
나는 그 말씀대로 되리라고 믿노라.
아멘. 하나님 말씀 안 하시면 다 죽는 거예요. 근데 말씀이 임하니까 뭐예요? 살잖아. 시편 109편입니까? 제가 환난 가운데 고난 가운데 절망 가운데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하나님께서 뭘 보내사 말씀으로서 위경에서 고치시고 치료하시고 낫게 하시고 길을 여시고 살리시는 역사 일어납니다. 여러분, 나는 우리 교회가 참 좋아. 내 연약함을 드러내잖아. 근데 주님은 그걸 원하세요. 주님 그걸 원하세요. 자, 하나님 아버지, 자 우리 잠시 찬양 좀 틀어줘요. 우리 뭐 해야 되나? 찬양 좀 틀고 우리 불 끄고 이 강대상은 불 켜놓고 우리 잔잔한 찬양으로 2026년도 인도하실 말씀을 받겠습니다. 주여 나에게 말씀을 주옵소서.